안녕하세요. 냥신티비 거대 고양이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묘의보감 코너를 준비했고요. 오늘 묘의보감에서 여름철에 다가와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을 하신 게 있어요. 여름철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 바로 모기죠. 저는 모기 정말 싫어합니다. 극혐이에요. 모기를 퇴치하기 위해서 모기 퇴치제 많이들 쓰시는데 이 모기 퇴치제가 고양이한테 도대체 해롭냐 안 해롭냐 어떻게 써야 되냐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이것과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릴까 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저도 이거를 조사하다 보니까 확인하기 위해서 놀랐는데 그 얘기도 마지막쯤에 한번 할까 합니다. 우선 모기 퇴치제 종류 하면 보통 가장 큰 게 뿌리는 퇴치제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훈증기 형태가 있을 것 같아요. 태우는 형태도 있겠죠. 이런 것들인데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나 뿌리는 거를 고양이가 막 벌레들이 막 달라붙는다고 해서 고양이한테 직접적으로 뿌리면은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모기약에는 여러 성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핵심적인 성분은 뭐냐면 피레스로이드라는 계통의 약물이 들어있어요. 이게 이제 벌레들을 이제 죽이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피레스로이드 성분에 대한 고양이의 해독 능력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피레스로이드는 일단은 벌레 퇴치, 그러니까 해충약인데 국화에서 발견된 물질을 가지고 합성한 인공화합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피레스로이드 성분은 대부분 포유동물한테는 당연히 해가 되지는 않지만 고양이는 이게 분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고양이한테는 조금 치명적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뭐 해충약, 모기약 이런 것들에는 이제 피레스로이드 계통의 인공화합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고양이한테 직접적으로 분사했을 때는 고양이가 해독 능력이 없어서 중추신경에 이상을 일으킬 수 있는 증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런 게 이제 대부분 스프레이형 모기약, 그 다음에 훈증형, 태우는 것들 있잖아요. 대부분의 것들에 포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설마 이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이거 듣고 또 고양이한테 막 에프킬라 뿌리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뿌리는 거는 피부에 묻기 때문에 피부에 묻었을 때 고양이는 그루밍을 하니까 당연히 이거를 섭식할 수밖에 없죠, 성분을. 그래서 매우 위험하게 되는 거고요. 액체형 모기약만 하더라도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계속 공기 중에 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이 노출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장기간 밀폐된 장소에서 이 훈증기나 액체형 모기약을 계속 틀어놓는다면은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이게 고농축된 이 피레스로이드 계통의 약물에 노출됐을 때 증상을 일으킨다고 해요. 정확하게 이 양을 정할 수는 없지만 뭐 APCC라고 하는 이제 독성학 관련된 거기에 보고에 따르면 이 퍼메스린 이라고도 하는데 45% 퍼메스린 1mm를 4.5kg 정도 고양이에게 노출됐을 때 심각한 증상을 보이기도 하고 뭐 사망에 이르기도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내가 모기향을 켜놨고 그 다음에 훈증기를 썼을 때 고양이가 어떤 증상이 일으키면 중독이 되고 분해를 못한 거냐라고 할 수 있냐면요, 보통 중추신경 관련된 증상이나 소화기 관련된 증상을 주로 일으킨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주 증상으로 보이는 게 구토라던가 설사라던가 아니면은 중추신경에 손상이 되기 때문에 아이가 뭐 발작이라던가 뭐 떨림 증상이라던가 침 흘림 증상이라던가 신경계적인 다양한 증상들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순환기 문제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뭐 발열이 열이 날 수도 있고요. 저체온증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이 되면 이렇게 노출됐을 경우 혹시나 실수로 뿌리는 약이 묻었다라고 하면 빠르게 물로 씻겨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훈증기 형태의 모기약 같은 경우에는 환기를 좀 종종 시켜준다던가 아니면 고양이가 이 밀폐된 공간에서 이거를 계속 들이마시면서 흡수되거나 이런 상황을 조금 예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게 한번 중독이 되면은 해독약이 있지 않기 때문에 대증치료밖에 할 수가 없고요. 대증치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신경증상이라던가 구토설사 있을 때 항구토제라던가 설사를 멈추게 하는 지사제라던가 이런 것들 대증적인 치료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게 한계이기도 해요. 물론 이제 모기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심장사상충 예방은 보통 종합기생충 예방약을 통해서 연중 계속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모기향을 안 쓰고 했을 때는 보통 시나몬을 써서 보통 모기 퇴치를 하는 경우에는 고양이한테는 무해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대신 2021년에 재밌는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죠? 뭐 마따따비가 있을 수가 있고 캣닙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대표적인 이 캣닙과 관련된 재밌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본의 이와테 대학의 미야자키 마사오라는 교수팀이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게 매우 흥미롭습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캣닙이라는 성분, 개박하라는 거에는 이 네페탈락톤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네페탈락톤은 고양이가 되게 좋아하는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고양이가 특히나 네페탈락톤에 노출이 될 경우에는 이 행복감과 관련된 뮤 오피오이드 수용체가 활성화되면서 베타 엔돌핀이 상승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것처럼 이 캣닙에 이 네페탈락톤이라는 성분에 반응을 하는 고양이가 있고 아닌 애들도 있다라고 했어요. 보통 3마리 중에 1마리는 고양이들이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였냐면 이 네페탈락톤이 얼마나 모기를 쫓아낼 수 있는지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네페탈락톤 자체를 고양이 얼굴에 묻혀서 얼마나 고양이한테 모기가 달라붙는지 아닌지를 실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는 당연히 개박하라던가 이런 캣닙 같은 것들이 묻어있는, 이 성분이 묻어있는 고양이한테는 확실히 적은 수의 모기가 달라붙었다라는 거를 밝혀냈어요.
고양이가 그러면 생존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모기가 붙는 걸 싫으니까 네페탈락톤이라는 이 성분, 캣닙에 자기 몸을 막 비벼댈까? 라는 것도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페탈락톤이라는 성분을 묻힌 이 종이들 여러 군데 방 안에 부착을 시켜놓고 고양이를 반응을 봤더니 고양이가 의도적으로 자신의 몸에 비비면서 일부러 이 네페탈락톤 성분을 묻히는 거를 관찰했어요. 한마디로 고양이가 이렇게 비비는 행동을 통해서 이 성분을 묻힘으로써 모기가 자신의 몸에 붙는 거를 의도적으로 예방하는 게 아닌가 라는 연구 결과를 도출해냈고요. 이 연구 결과를 국제학술지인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마지막에 얘기한 것처럼 흥미로운 네페탈락톤이라는 성분이 고양이한테 몸에 묻었을 때 모기가 덜 달라붙는 거를 확인했고요. 여러분들 모기향이 걱정되신다면 캣닙이나 아니면은 시나몬향 같은 것들을 사용하셔서 고양이에게 모기가 달라붙지 않고 사람한테도 <laughs> 쾌적한 여름을 나시길 바라면서 오늘 내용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